안녕하십니까, 조재팔입니다. 회원들이 요 물건들에 대해서 설왕설래합니다. 뭐 관심 있게 봤는데 택도 없이 비싸게 낙찰됐다. 왜 이렇게 비싸게 낙찰받았는가? 어? 여러 말이 있습니다. 요거 봅시다. 서산 칠 개 이천이십사 타경 일칠오오 대지입니다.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되고 토지만 나왔다. 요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됐어요. 건물이 뭐 그럴듯합니다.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되고 토지만 나왔습니다. 토지가 한 필지, 두 필지, 세 필지 중 이분의 일입니다. 사분의 일, 사분의 일 합쳐서 이분의 일 지분이 나온 겁니다. 아마 부부가 이분의 일씩 소유하고 있다가 그중 한 분이 돌아가신 것 같아요. 돌아가시고 어, 상속이 되었는데 부모님한테로 상속이 된 것 같아요. 연령대를 보니까. 자, 그런데 감정금액이 이천구백사만 팔천오백 원이고 현재 최저가는 이천백팔십일만 팔천 원입니다. 감정이 이천구백인데 그냥 이천백에서 시작합니다. 아예 저감을 시켜서 시작합니다. 그런데 열일곱 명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왔죠. 칠천이백만 원. 엄청나게 비싸게 팔렸습니다. 이게 칠천이백짜리가 되는가? 아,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뭔가 사연이 있을 겁니다. 정땡땡 씨가 낙찰을 받았다. 채권 청구 금액도 얼마 안 되죠. 그런데 치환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공유자 간 뭐 사이가 뭐 제 추정입니다. 추정. 뭐 관계가 그렇기 때문에 치환이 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이해관계인이 낙찰을 받았냐? 그런 것 같지도 않습니다. 이해관계인이라 하면 공유자 한 분이죠. 그분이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선 매수 신고를 하지 않았다. 물론 우선 매수 신고를 하려다가 칠천이백만 원, 음? 이 금액에 팔리니까 우선 매수를 안 했을 수도 있죠. 그거는 예측을 할 수 있는데 뭐 여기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으면 우선 매수 신고를 하려고 왔다가 너무 비싸서 안 한 걸로도 보입니다. 그런데 왜 칠천이백만 원을 입찰했을까? 이천백만 원짜리를 칠천이백. 뭐 감정가 기준을 해도 너무 비싸게 낙찰받았습니다.
음? 이거 뭐 이렇게 낙찰받아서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뭔가 착오가 있지 않았을까. 정땡땡 씨가 입찰을 하는데 실제로는 이천이백만 원을 쓴다는 것이 칠천이백으로 기재가 되지 않았을까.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그림판을 가져와서 보면 입찰표를 쓸 때 이렇게 쓰지 않았을까. 제 추정입니다. 제 추정. 이제 이천이백만 원을 쓴다고 쓰는 겁니다. 근데 이자를 요렇게 쓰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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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다가 옆으로 찍었는데 어? 볼펜이 뭐 먼지가 있어서 안 나와. 이, 이 쓰고 그 다음에 여긴 잘 나와서 이천이백만 원 요렇게 쓰지 않았을까? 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근데 그런데 이천이백을 쓰려고 쓴 건데 요쯤 하다 볼펜이 안 나왔다 그래. 볼펜이. 에? 그러니 집행관 입장에서는 이게 칠자로 보인다. 이게 칠자로. 그래서 칠천이백 낙찰. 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육천이백도 아니고 칠천이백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를 쓰다가 이를 이렇게 쓰는데 쓰려고 그랬어. 이렇게 찍 가는데 볼펜이 안 나와. 에? 안 나온다고 그래. 어 하다 이렇게 됐어. 그러면 다시 써야 되는데 여기 또 볼펜이 여기서 또 안 나오다가 잘 나와. 이렇게. 응? 요만큼까지 이렇게. 이거 애매하죠. <laughs> 이 사람은 이천이백만 원을 썼는데 칠자로 판단을 하고 집행관이 낙찰하지 않았을까. 이게 칠천이백만 원 쓸 물건이 아닙니다. 그런데 칠천이백만 원에 낙찰된 것을 보면 이게 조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이천 이러는데 볼펜이 안 나오더라. 이게 볼펜이 요만큼 이렇게는 안 나오더라. 그래서 이, 그리고 이렇게 이건 좀 많이 나오더라. 이거 <laughs> 칠천이백. 이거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예? 백 퍼센트예요. 이분은 뭐 불허가 신청해보고 불허가 되지 않으면 미납할 걸로 보입니다. 잘못 샀습니다. 미납으로 해결되겠습니다. 다행히 뭐 불허가 신청을 해서 불허가가 받아들여진다면 뭐 보증금은 돌려받겠지만 불허가 신청을 했는데 불허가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잔금은 납부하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여기 열일곱 분 입찰했었죠? 제 생각에는 다음에 다시 재경매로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앞만 봐도 이 낙찰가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 낙찰가가 왜 칠천이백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나름 통밥을 굴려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시기 바랍니다.